안녕하세요.
야, 소리 좀 줄여.
아?
응.
제가 오늘 제가 처음 유튜브를 찍는 건데요.
거북이.
제가 의지의 히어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새로
처음으로 게임을 할 건데요.
처음 아니잖니.
제가 지금 처음은 아니지만 몇 번 해놨어요, 제가.
근데 니 엄청 많이 했잖아. 몇 번 했던 게 아니라.
몇백 번은 안 했어.
야,
옆에 베로빈 TV, 배티비 분 있거든요. 그냥 저분의 소리를 그냥 들으세요. 듣기 싫으면 그냥 귀 막고 있으세요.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안 돼, 죽었다.
해적맵을 먼저 갈게요.
야, 해적님 엄청 쉽잖아.
아, 그래?
응. 나 죽어야지, 일부러.
아,
몇 번이야?
잠깐만요. 아, 제가 떨어져 죽었네요. 제가 충전이 없어가지고 충전하고 왔어요. 아, 이건 의지 히어로예요. 의지. 그러니까 의지에 강한 히어로만 살 수 있다는 건데, 어차피 딱히 콧불. 전 솔직히 콧불 살 때 해머가 짜증날 때, 내가 좋아해. 제가 좋아해요, 해머를 진짜. 간다. 빵!
야, 니만 할 줄 아냐? 나도 충전기 산다. 씨. 이거 고속 충전기야, 내 건.
아, 그래?
응.
내 것도 고독이야.
응.
아, 나 깔끔하지 마.
아, 잠시만, 나 이거 좀 하고. 됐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번엔
야, 그거 사신한테 걸리면 죽어.
뒤진다. 뒤졌다.
야, 폭탄 야, 니 거기서 랜스 있어야 돼.
알아.
랜스 진짜 좋거든. 어때?
그래요? 폭탄도 꽤 좋은 것 같은데. 아, 이럴 때는 짜증날 때는 이걸로 그냥 베어버리면 됩니다. 아휴, 돈만 많지 아무것도 없어. 간다! 다시. 아, 튕겼다. 광고가 뜨네요. 이유 없는 광고. 제가 중간중간마다 광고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냥 무시하고 가세요.
이렇게 가. 근데 오늘 내 집에서 잘 수 있나? 아, 렉이 계속 걸려.
엄마한테 잘만 부탁하면 돼. 아! 아쉽게. 아. 제 초록이랑이 416이에요. 416.
진짜?
왜 너는?
나는 708인가?
제가 제일 좋은 캐릭터가 펭귄이에요.
펭귄이 뭐가 좋냐?
펭귄. 나 펭귄이 제일 좋아.
아, 58이면 챙겨야 되겠다. 너무 불편해.
몇 번데?
아, 10퍼.
와, 역시 클라스. 바로 57 가는 거 보소.
여기 와이파이 안 터지는데?
니만 안 터지는 거 아니야?
여기 와이파이 안 터지. 안 터지는.
로켓 런처 간다! 삭두! 아, 떨어져 죽었네요.
근데 나는 해적, 일단 해적 가기 전에 상자부터 비워둬야 돼.
아, 그래? 왜?
왜냐면 상자 못 먹어.
너도 유튜브 찍어!
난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안 찍히는데?
나 지금 찍고 있거든?
안 찍히는데, 더. 왜 음성 그거 안 떠?
응?
음성.
영상 떠.
안 뜨잖아. 너 지금 시작했지.
떠!
나 지금 시작했지.
얘 모르잖아! 나 14분 45초야.
아, 그래. 나 4분밖에 안 찍었네. 저게 너무 시끄러우신 분은 그냥 안 들어도 돼요.
나
<laughs> 고막. 시끄럽다.
무령 진짜 세.
와.
나 이거 말고.
와, 엘프 이거 쓰레기다.
엘프 쓰레기 아니야.
와, 펭귄 너무 약하다.
니보단 세.
뭔 소리야. 나보다 약해. 내가 펭귄보다 못한다는 거냐?
응.
니가 에이페이주 먹는 놈아.
마, 나 여기가 있어.
나 여기밖에 없는데? 나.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떴다.
뭔데?
랜스.
아, 좋겠다. 아, 랜스 있는 걸로 할까?
나이스 펫.
랜스 있는 걸로 할까? 나도.
나 펫 있다?
랜스. 로켓! 간다! 꼬마야, 꼬마야, 무하야.
아, 원상이?
내가 제일 못하는 구간이네? 하지만 가뿐하게 간대. 투창도 좋네.
점점점점점.
투창이 제일 좋아.
추천 아니야. 랜스가 요즘엔 더 좋아.
니한테는 랜스. 투창도 조금 좋아.
아니야, 랜스. 아니.
일반 맵에서.
어?
일반 맵에서.
아, 그건 당연한 얘기지.
아, 짜증나. 어휴.
와, 검만 2렙이야.
겁마이. <laughs> 아, 짜증나겠다, 왜지? 헬멧 좀 바꿔야지. 판다. 아, 랜스 있네? 얘도?
나도 랜스 있다. 랜스 1렙.
아, 곰도 랜스 있는데 판다가 더 좋겠지?
곰이 더 좋아.
아니, 팬더가 더 좋아. 랜스 간다.
안돼.
랜스! 아, 씨.
형 팬텀 상자 얻어야 돼, 근데. 팬텀 상자 얻어야 돼. 나 여기서 예전에 700 몇 갔는데. 제가 지금 광고 보고 있어서 잠시 멈춰줄게요.
아, 씨, 짜증나. 광고.
와, 안 멈춰주네. 죄송합니다.
뭐야?
뭐 이상한 게 다 있어.
나도 광고. 어, 됐다.
됐다, 광고. 뭐야, 내 거? 뭐냐, 내 거? 야, 아이씨. 아이씨. 부활하자마자 어떡해. 너 또, 있잖아. 무한으로 광고 볼 수 있는데, 이거? 무한으로, 200 안 넘으면 광고 무한으로 볼 수 있어. 알아?
그래?
어. 나 지금 광고 두 번째야. <laughs> 불쌍한. 야, 광고 또 봐.
오, 광고가 또 나오네요?
<laughs> 광고 못해. 난 사무라이가 꽤 좋은 것 같아. 먹은 게 없나? 뭐 동물 소리가 나는데? 나 왜 앞으로? 죄송합니다. 왜 앞으로 저거지? 모르겠네. 아, 차창 안 좋은 거.
아, 100만 안 넘으면?
오, 차창, 오. 아니, 제가 안 좋다는 이유는? 나이스, 레스.
저 아까 죽을 뻔했. 아!
얘 부활 못한다?
그러네. 갑니다.
됐다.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합니다.
아, 이런 버그 있는데.
어떤 버그?
이거 화면을 꼭 누르면 이렇게 해서 하면 딱 하고 놔두면 이거 거미 베어져.
그거 버그 아니야.
뭔데?
원래 그런 거야. 몰랐어? 두두두두둔. 나도야, 그건.
해봐.
알았어, 봐봐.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아, 되네, 너도.
아, 니 때문에 괜히 에너지 2개 낭비했잖아.
헤헤. 니 때문에 아니야.
니 때문이야.
니 때문이야. <laughs>
야, 니 때문에.
오, 괜찮아.
아, 저 녀석 빠이빠이 하는 큰일 났어. 방금 그 엄청 큰 오크가
사무라이?
도도도도도돈돈 입 벌린 오크가 이렇게 말했어. 응, 잘 가. 라고 말했어. 아, 진짜 짜증나. 돈돈돈돈돈돈. 네가 유튜브 찍어서 유튜브 그거 한 사람이 구독자가 안 오잖아. 나 구독자 확인하고 있는데. 니 때문에. 아, 안 돼. 니 때문에 안 되잖아.
와, 583.
니 때문에 구독자가 안 올라가잖아. 구독자가 80명에서 끊겼어.
아, 80명에서?
응.
겁나 많은 거네. <laughs>
아, 니 때문에 끊겼어.
어디서 이게 에너지 낭비.
랜스 개꿀띠 두두두두. 야, 지옥 가겠습니다.
구독자 이거 뭐냐?
응?
뜨는 거 이거 뭐임?
뭐?
구독자 이거.
어디?
구독자 이거 어떻게 봄?
몰라? 방송 4번 한 거 아니야.
뭔데?
방송 4번을 준비를 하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몰라? 도도도. 야야야, 비켜. 오, 네. 오, 걔 죽였다. 다행이다. 완전 제일. 도도도.
난 크리에이터야.
도도.
크리에이터.
나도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와, 검 4렙. 와, 실화냐?
와, 싫어?
랜스 2렙.
짜증나는데 검을 휘둘러요.
도도도도도.
그러면 한 마리는 죽어.
검 5렙 실화? 와.
아, 이제 한번 제가 쓰레기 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치킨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치킨 쓰레기 아니야.
치킨. 치킨 약해, 조금. 엘프 말고 wizard를 쓰겠습니다.
니도 wizard 얻었냐?
뻥이야. 독수리 쓸게.
나 wizard 얻었는데.
가자, 독수리! 가자, 치킨!
아이씨.
치킨 용사! 가자, 치킨 용사들!
여기 독수리 있어. 독수리.
빵!
있잖아, 니 이거 알아? 독수리 다음이 제일 좋다는 거?
왜?
응, 모를걸? 아마도?
야, 코인만 하면 뭐해?
코인으로 상자까지.
아니, 그게 있잖아. 시간이 기다려야 되잖아.
응.
기다리기 싫으면 원래.
안 갔으면 되지.
야, 밑에 있는데 죽는 거 싫어?
하나 부활해야 되겠다.
아, 그래? 아,
못한다.
니 때문이야.
보스 1밖에, 한 마리밖에 못 죽였어, 내가? 있잖아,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네스트 박스야.
어? 나 겁나 어이없게 죽었음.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네스트 박스야.
나 집에 있을 때 완전 어이없게 죽었다? 내 치킨이 있잖아, 지금.
어떻게?
내 치킨을 집에서 얻었거든? 내가 썼어.
응.
근데 로켓이 나왔어.
어째,
떨어졌거든? 오크도 같이 떨어졌어.
응. 야,
그 큰 애 있잖아. 저렇게 큰 애.
어.
떨어질 때 여기 땅 여기 중간에 부딪혀. 여기 떨어질 때 같이, 요거 있잖아.
너.
저거.
응.
그 큰 애 여기 밑에 부딪혀서 죽었어.
응. 그래?
<laughs> 어이없지.